11월 첫째 주 더샵오포센트리체 전세 시세 및 사전점검 일정 보겠습니다. 먼저 전세 시세는 25평형이 3억에서 3억 5천, 32평형은 3억 5천에서 4억, 35평형이 4억에서 4억 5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사전점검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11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더샵오포 센트리체는 현장은 사전점검이 다가오면서 분주함과 설렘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단지 조경을 비롯해 실내 수영장이 있는 커뮤니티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첫 입주 평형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더샵오포 센트리체는 고산 1지구 C2블럭에 들어서는 신축단지로 C1블럭에 위치한 센트럴포레와 함께 더샵 브랜드타운이 이루고 있으며 총 1475세대 대단지로 구성됩니다. 면적은 전용 59에서 84 타입으로 선호도 좋은 평형대로 구성되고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선호도 높은 4베이 판상형 위주로 배치되었으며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수영장을 비롯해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탁구장, 사우나, 독서실, 도서관, 키즈룸, 멀티룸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단지 안에서 여유롭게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더샵오포 센트리체는 3번 국도가 인접해 있어 제2영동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이며 오포IC도 개통 예정으로 서울까지로의 접근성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한 판교와 분당과 인접해 있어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판교 분당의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고 태전 신도시와 인접해 기존 인프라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 학군도 정문 바로 앞에 고산 하늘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외에도 한아름초, 광남중, 태전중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 광주 신축 대단지 더샵오포센트리체 매물 접수 및 문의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